안녕. 오늘은 차차님의 윷놀이를 가져왔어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넣고, 자, 가위가위보 굴릴게요. 어? 뭔가? 아니, 이렇게 되네. 뭐, 뭐.
모.
한 번 더.
네. 살살 굴려.
네, 이렇게 됐으니까.
걸. 세나, 아빠가 생각에는, 자, 도, 개, 걸, 윤, 모, 도, 개, 걸. 자, 이렇게 오는 게 좋겠죠. 다음에 여기로 가면 끝이니까, 한 개는. 맞죠? 자, 이제 아빠 차례네. 자, 줘보세요. 음. 아빠, 아니야. 아빠 찍어도 돼.
아, 빨리, 아니, 아빠 내가, 내가, 내가.
아빠가 찍어도 돼. 자, 갑니다. 개,
개에
도, 개.
걸, 아, 개.
개. 두 개, 두 개지? 개. 어, 아빠 잡혔네. 자, 한번 다시 해.
다 한 번에 업어가지고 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음? 도.
도.
도, 어떻게 할래요? 뭐 갈래요? 아빠 같으면 도 가서 두 칸 앞으로 이렇게 가겠어요. 맞죠?
근데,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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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리로 가라는 뜻이야?
자, 어. 요로 가도 되고, 요로 가도 돼. 자, 갑니다요. 아, 개. 뭐야. 아, 진짜. 개. 도, 도, 도.
이 옆으로 했는데 될까?
그거는 서현이 떨어, 떨어뜨려봐. 그거 땅바닥 떨어뜨려봐. 어디로 떨어질지. 어, 그렇게 떨어졌으면 걸.
걸!
오, 여기 엎어. 도, 개, 걸. 엎으면 되겠지.
아, 다, 두 마리가 엎어가지고, 일, 일로 가가지고, 어, 와가, 어, 겨우 걸려가지고, 이거 엎어가지고 한 번에 오는 게 좋은데.
어, 아빠 갔다. 오! 모!
뭐?
모. 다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아, 한 번 더!
모. 야, 아빠 걸 걸리면 이렇게 잡힌다. 두 개. 도, 개, 봐라. 도, 개, 걸 하면서 이렇게 잡히지. 걸 나와라, 걸 나와라, 걸 나와라. 개. 도, 개. 아, 잠깐만. 아빠 이렇게 할래. 도, 개, 두 칸 앞으로 두 칸 이렇게 엎을래.
눈 나와라.
두 개, 두 개.
눈 나와라.
<laughs>
눈 나와라. 걸!
걸이야? 개네, 개. 두 개, 두 개네.
개?
두 개, 두 개잖아. 개, 어떻게 할래? 세나, 요렇게, 요렇게 갈래?
어.
개, 이렇게 자, 빨리 두 개, 두 개 빨리 나오는 게 좋겠지?
응.
응. 자, 아빠 한다. 자, 모. 모가 나와야 된다, 모가. 어, 모! 아싸! 자, 그 아빠 한 번 더. 이제 세 개 엎었다. 세 개 엎었어요.
아!
왜?
그럼 내가 나중에 갈 때 두 개를 엎어가지고 하면 되지.
어, 그래야 돼. 자, 여기서 보자, 보자. 또, 모. 모 나와라, 모 나와라. 예.
개, 도 나와라!
개. 도, 개. 오. 걸. 세나, 걸이니까 이거 두 개를 또, 빨리 이제 끝내.
걸.
그게 낫겠다. 자, 이제 선생님 이제 두 개는 돌아왔고 두 개 남았어. 두 개만,
아, 지금 엎어서 하면 안 돼.
아, 응? 어, 어, 아니, 지금은 이제 두 개는 출발 안 했잖아, 세연아. 이 두 개는 이제 집에 들어왔어.
응원단, 응원단.
어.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옆. 개.
개.
개. 아, 어떻게 하지? 음, 요걸 개로 가야겠다. 자, 서연이 해.
보자. 이건 이렇게 됐고. 개. 아, 아빠 또 잡혔네. 자, 서현이 한 번 더 해. 서현이 한 번, 아빠 잡았잖아. 도. 도. 서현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할 거지? 앞, 한 칸 앞으로 이렇게.
빨리 업어야 되는데.
어휴, 큰일 났네. 아빠 잡힐 수도 있겠다, 세 개짜리.
나 빨리 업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빠 차례지.
내 차례 아니야? 나 아까 니가 했으니까 내 차례.
어이, 큰일 났다, 이거. 뭐 나와라, 뭐 나와라, 뭐. 뭐! 뭐다, 뭐! <laughs> 뭐! 자, 서현이 잡고, 일단.
어?
자.
아!
왜? <laughs> 자. 내 네 개, 네, 네 개 지금 한꺼번에 다 엎을 수도 있어, 서현아. 아야, 야, 깨진다니까, 그러면. 부러져.
아!
야, 나와라. 어, 방송 찍고 이러면 안 돼요. 에이.
자, 찍고 있습니다. 응. <laughs>
자, 갑니다요.
저 뭡니까?
도.
도움이다.
도, 네 개 다 엎었다. 아빠.
아!
아빠 지금 네 개 다 엎었다, 이제 서현이. 근데 이게 잡히면 끝이다, 나는. 잡히면 안 된다.
<laughs> 뭐 나온 잡아.
서현이 모.
뭐 나와라. 뭐!
모다! 큰일 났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도 걸리면 아빠 네 개 다 잡히는 거야. 그래서 도 나오면 아빠 이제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뭐 나와라. 뭐?
모!
한 번 더.
서현아, 서현아, 니 두 개 이거 엎쳐, 엎쳐. 자, 두 개 남은 거 다 엎치고. 자, 여기서 이제 도 나오면 아빠 완전히 끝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개! 오, 다행이다. 개. 자.
아빠, 아빠.
자, 서현이 요, 요로 갈 거야? 이쪽으로 갈 거지?
응.
자, 지금 우리 마지막 이제 말 이제 딱 이걸로야. 이거 누가 이제 먼저 잡히냐, 안 잡히냐. 이거 잡히면 끝이다. 지는 거야.
의자?
음. 잡히면 이길 수가 없어.
걸. 안 개.
개, 개. 아, 씨, 큰일 났네. 자, 니 또 도 나오면 아빠 잡힌다. 도만 나오지 마라.
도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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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라.
제발.
뭐!
모. 도, 개, 걸, 윤, 모. 자, 한 번 더 해봐. 도, 개, 걸. 윷이나 모 나오면 서현이 끝난다. 걸!
걸.
와, 걸이다. 아빠 이번에 안 끝내면 이제 다음 판 무조건 서현이 끝나네. 도, 개, 걸. 어? 뒤로 네 칸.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시 여기다. <laughs> 아, 이렇게 되면 아빠가 이제 유리한데? 아빠가 이길 수 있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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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자, 아빠가 도, 개, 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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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나 개만 안 나와.
도개, 걸.
아니, 걸이나 윷이나 모가 나오면 아빠 이긴다.
도개, 걸.
도나, 도나 개가 나와.
걸! 거의 나와라, 거의 나와라.
걸라면 이긴다니까. 도나 개가 나와야지.
도나개.
어. 자, 아빠가 던져야지.
도나개 나와라.
제발. 아, 개다.
개.
도, 개. 아, 서현이 근데 여기서 모 안 나오면 아빠가 이겨. 도!
아!
아빠 이겼다.
뭔지 알았는데.
아빠가 이겼어요. 아빠는 이제 도가 남아도 끝나요.
아!
<laughs>
아! 아! 아!
자, 마지막 유사. 도! 끝! 아빠 내, 말 네 마리가 한꺼번에 왔습니다.
싫어. 싫어.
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해야지.
안녕.